안녕하세요, 김소장입니다. 네, 오늘은 틱톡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에 엠지세대 대세 플랫폼이죠. 그리고 요즘 숏폼, 숏폼, 쇼츠나 릴스 요런 게 지금 강세장인데, 그 틱톡이 그, 그 대표 선, 선두주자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어플인데, 어, 저도 최근에 가입을 하게 됐어요.
오백오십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속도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서 그냥 기존에 올려놨던 쇼츠랑 릴스, 인스타 릴스 그, 그 짧은 동영상들을 올렸습니다. 근데 지금 조회수가 뭐 삼백만에, 이백만에, 막 백만에 이렇게 터지네요. 확실히 노출 빈도가 그 유튜브나 인스타처럼 이미 지금 고인물들이 많은 것보다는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아는 뭐 소장님들 중에서도 유튜브나 블로그 채널, 인스타그램 채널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, 지금 안 하고 계시다면은 제 영상을 보고 꼭 가입을 하는 거를 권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출근하다가 찍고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속도에 주의하십시오.
네. 그리고 지금 이벤트 기간이에요. 사월 일일까지, 오늘 이십구일이죠. 사월 일일까지는 하루에 세 개, 하루에 세 개의 영상까지는 그 최소 삼백 원부터 그 좋아요 개수에 따라서 이십만 원까지, 그러면 하루에 이십만 원씩 세 개를 받아버리면 육십만 원 아닙니까? 물론 그렇게까지는 좋아요가 안 나오겠지만, 네, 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꼭 활용을 해보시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추천인 코드를 넣어 드릴 건데, 요거를 입력을 하고 들어오면은 오히려 그 포인트를 더 준답니다. 저도 받고, 누이 좋고 매부 좋고, 꽁도, 꽁도 먹고 알도 먹고, 맞습니까? 어쨌든, 어, 어쨌든 틱톡, 유튜브나 블로그, 인스타, 그리고 이런 자기 뭐 플랫폼 있으신 분들, 그 홈쇼핑 하시는 분들도 좋고, 이미 뭐 이미 다 하고 있을 거예요. 하고 있을 건데, 혹시나 제 구독자분들 중에 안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, 유튜브나 이런 하시면, 하시고 있는데 틱톡을 안 하시는 분이 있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출근길에 한번 짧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, 제가 그 일단 그 사진 첨부해서 보여드리면서 또 설명을 더 드릴게요. 지금 여기 보이시죠? 가입한 지 이틀 정도밖에 안 됐는데 만 육천 원 지금 벌써 모였습니다. 지금 조회수가 이렇게 조회수랑 좋아요에 따라서 금액이 차등 지급되고 있어요. 지금 이벤트 기간 아까 말씀드린 사월 일일까지. 그리고 그 지급된 포인트는 요 페이코를 통해서 그 지정된 계좌로 출금을 바로 가능하답니다. 그러니까 사월 일일까지 최대 구십만 원이네요. 최대 구십만 원. 보시면 영상이 조회수가 터진 게 많습니다. 백만에, 이백만에, 뭐 삼십만에. 유튜브보다 훨씬 쉽게, 저는 이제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쉬웠죠. 그냥 올려놓으니까 조회수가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요거를 뭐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지만, 지금은 이벤트 기간이지만요, 방금처럼 저기 저 표시랑 이메일을 눌러서 뭐 또 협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저걸 누르면은 유튜브 링크랑 인스타 링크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또 홍보 수단에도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시너지 효과를 주면서 홍보를 같이 할 수도 있으니까 꼭 가입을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추천인 코드는 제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기입하신 분도 돈이 들어오고 저도 돈이 들어오고 뭐 다단계 같네요. 꼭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열심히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파이팅들 하시죠.